그리스도인은 재물의 부요함이 아니라 복음의 부요함을 누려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그 일곱 교회에 보내신 말씀들 가운데 드디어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를 위한 편지입니다. 라오디게아라는 도시는 주전 이백오십 년경에 안티오코스 이 세가 세운 도시인데요. 이 라오디게아의 가장 큰 특징은 금융의 중심지였다는 거예요. 바로 그러한 도시에 세워진 교회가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였어요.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을까? 그들을 책망하시는 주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 주님의 기대는 분명합니다. 냉수는 시원해야 하고 온수는 따뜻해야 하는 거예요. 성도는 성도다워야 하고 교회는 교회다워야 합니다. 이것을 가장 방해하는 것, 주님의 기대를 실망으로 만들어버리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돈이 되기 쉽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 라오디게아 교회가 가장 많은 부러움을 받았을 것이고 부족함이 없어 보였을 거예요. 그런데 주님 보시기에는 지금 가장 안타깝고 너무나 실망스러우신 거예요. 그래서 그 어느 교회보다도 가장 무섭게 책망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질의 부요함을 가장 많이 누리고 있으면서도 감사하고 주님의 일에 헌신하기보다는 도리어 그 부요함으로 인해서 세상에 빠져서 그들의 영적인 삶이 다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모습이 바로 코로나 시대를 겪게 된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니겠습니까? 주님 보시기에 오늘 이 시대가 가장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시대로 보시지 않을까요? 물질의 풍요함을 추구하다가 어느새 신앙의 권태기에 빠져버린, 믿음의 사명을 잃어버린 이 시대 교회의 모습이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하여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재물의 부요함이 아니라 복음의 부요함을 누려야 합니다. 돈이 가치가 없고 필요 없다는 말씀이 아니죠. 아무리 큰 부라 할지라도 복음에 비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자라면 아마도 하늘나라에 갈 때까지 우리는 이 문제로 인해서 매일 씨름해야 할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에게 사라고 명하시는 이 세 가지는 그들에게 이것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이미 충분히 있다고 여겨지는 그것들을 통해서 세상의 돈으로는 결코 살 수 없다는 것이 있음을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왜 돈으로 살 수 없습니까? 누구에게서 사야 하기 때문이에요? 내게서. 주님에게서 사야 하기 때문이에요. 세상에서 돈을 지불하면 그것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주님에게서 사야 하는 것들이기 때문이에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을 모르는 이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부드럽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물질의 부요함을 부러워하고 돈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도저히 더 이상 참지 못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그 문을 강하게 치시는 주님의 경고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주님의 이 음성을 꼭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세상 그 어떤 일보다 주님의 일에 열심을 내셔야 합니다. 부요한 자의 취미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사명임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문을 힘차게 두드리십니다. 진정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되라고 우리 교회의 문을 힘차게 두드리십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이 귀한 말씀들을 잘 들으시고 지켜 행하심으로써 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